또 와요. 와줘요. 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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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모든 노래를 전부 다한 10분 안에 만들어요. 와, 진짜 미쳤다. 웬말라는인정들의 순수와 응. 서정과 낭만을 좀 신머준 노래를 만들어보자 되게 천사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<웃음> <웃음> 마음이 되게 하얀색일 것 같다 개인적으로 그동안 좀아껴졌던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장세정 가수 이야기를 아. 좀 해보려고 하는데. 어, 응. 아끼던 주인공이라 말씀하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네네. 굉장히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어요 아, 저는 이 노래를 지금 준비했거든요 사실 음. 이런 막장 드라마를 듣고 나서 <laughs> 제가 어떻게 노래를 불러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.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, 종달새가 울어 울어 이팔청춘 봄이. 가고